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고요. 건강만 하시고 꿈만 있다면은 때가 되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민주당 공동대표, 민주당 공동대표죠. 자, 이제 그 민주당에서 이준석이가 커가지고 이렇게 흔들다 보니까 민주당이 패배다. 그래서 대항마로 이제 그 박지현을 이렇게 스카우트 했다 그래요. 이게 두 사람의 이렇게 성격을 보게 되면 여기는 아주 야무지게 생겼죠. 강합니다. 똘똘하죠. 이준석이는 좀 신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행동보다는 앞으로 좀 말로 이렇게 나서는 거죠. 근데 이제 때가 되면요, 이게 이제 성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준석도 이제 때가 왔어요. 그러면 박지현이는 과연 나중에 이렇게 성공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사주 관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이제 욕도 많이 먹고 뭐 그러는데, 자, 왜 그런가 한번 보자고요. 자, 박지현 맨날 그 뭐죠, 저기만 쓰고 나오죠. 마스크만 쓰고 나오다 보니까 잘 모를 건데, 얼굴이 일단 3등분으로 돼 있어요. 초년, 중년, 말년. 그래서 3등분으로 돼 있는데, 남자분들이 이제 그 이렇게 좀 이렇게 턱이 이렇게 날씬하고 이렇게 좀 V턱 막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건 뭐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살 비듬이라 그래요. 살 이렇게 두께죠. 피부 두께. 이게 이제 깊죠. 그래서 이 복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기가 되게 좋죠. 그래서 초년이라든가 부모덕이라든가 이렇게 덕이 있어요. 살이 이렇게 풍부하고요. 그리고 눈이 이제 맞고 살아있죠. 이 깊은 물이에요. 깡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초년보다는 중년 말년 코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갈록궁이 조금 약해요. 그렇지만 코가 크면 또 돈을 벌어야, 돈을 잘 버니까 중년 정도 되면 40대 되면 성공할 거다. 그리고 입술이 이제 그 일자 입술이 이렇게 딱 있죠. 이런 사람들이 탁 다물면 의지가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자, 다른 그 사진 한번 볼까요? 흑백이 이제 강하고 이런 저기들이 겁이 없어요. 이준석이는 이제 신약이다 보니까 내가 좀 잘못된가 겁이 있는데, 겁이 없다. 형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이제 수형이죠. 그리고 이제 지금은 나이가 지금 27이에요. 이제 뭐 만 나이로 따자면 26이네요. 그래야 이제 30이 좀 더 후반이, 중반 후반부터 이렇게 관상은 변합니다. 그러면서 자리가 좀 잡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수형이 수형금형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얼굴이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마에서부터 턱까지 짧죠. 그냥 바로 행동해요. 그냥 바로. 그래서 미련도 없어요. 돌아서면 이런 걱정을 않는다. 그러다 보니까 말실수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으니까 신중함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죠. 콧볼이 이렇게 저한테 상담하면서 이렇게 코를 반드시 세우게 생겼다. 이렇게 코가 생기신 분들이 세우고 싶다. 근데 세우면 이제 망하는 거죠. 코는 산입니다. 산. 산은 뾰족한 산, 도봉산, 이런 데는 그 주위에 이 돌이 많아. 그래서 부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남산은 흙이 많잖아요. 그래서 옆에 다 부자 아닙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 강남에서도 뾰족한 산 없죠. 예, 부자. 조그만 해갖고 흙이 이렇게 많이 했기 때문에 강남에도 부자들이 많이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뭉뚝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 이 머리, 이마서부터 이렇게 쭉 내렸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 기세가 좋아요. 예, 기세가. 여기 보면 갈록궁이 아주 없지는 않는데, 예, 더 낫다. 후방이 더 낫다. 그리고 이제 턱이 이렇게 풍부하죠. 이게 강골이 또 이렇게 광대가 이렇게 좀, 예, 코를 잡아줘요. 그래서 주위에 이제 덕이 있고 다른 사람이 많이 많을 건데, 그리고 턱이 이렇게 이제 네모지잖아요. 풍성하게 동그랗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녀, 말년, 부하, 예, 이런 게 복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게 네모 이렇게 이렇게 뾰족한 사람들이 그 탤런트라든가 누구 보세요. 말년에 끝까지 해먹은 사람 별로 없죠. 아주 이마가 이제 좋으면 다 모르는데 경제, 예, 그 총리입니까? 예, 부총리. 그 사람은 이렇게 이마가 볼록 나왔죠. 예, 국회의원에다가 지금 이게 이마가 아주 그렇지 않으면 이런 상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사주 한번 볼게요. 자, 프로필을 기반으로 해서 96년 3월 29일 날 그렇게 나와 있네요. 아, 을목이죠. 을목. 을목이 언제 태어났죠? 이제 저기를 얻었잖아요. 원령을 얻었잖아요. 녹결. 자수성가 스스로 발전하고 자묘형이 있죠. 그래서 부모가 이제 조상에 이제 뭐 이렇게 물려받은 것 잘 안 가질 수가 있겠고, 그래도 욱하는 성질이 이렇게 자묘형이 있으면 있는데 이렇게 좌측으로 합쳐졌잖아요. 그래서 이게 제거가 된다. 그래도 열 받으면 좀 성격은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이제 그 밑에다 재를 편재를 가지고 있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예, 여기 관이 있는데 관이 좀 약하죠. 지금이 관이 굉장히 강해지죠. 18세부터 기축으로 해서 딱 이렇게 이제 관이 좀 뿌리가 약한데 이게 뿌리가 생겨요. 그래서 지금 비대위원장도 하고 그런데, 아, 내년이 되면 이제 28세가 됩니다. 그러면 수운으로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이 사주는 누가 봤을 때라도 화토가 용신 아닙니까? 화토 강하고, 예, 그 을목이라 조용하고 차분하지만 얼굴이 더 이렇게 강해 보이는데 그래도 이런 을목들은 차분해요. 예. 자, 이제 48세, 예, 이럴 때가 더 낫겠죠. 예, 병술대운. 예, 58세가 되면 이렇게 이제 신축에서 뿌리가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 명예라든가 이런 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그 올해 운을 보게 되면 올해는 예, 작년부터 이제 그 이렇게 좀 말이 생겼던 거죠. 예, 편관운이다 보니까 올해 임인년, 예, 그렇게 좋은 해는 아니죠. 그래도 이게 올해까지는 좀 괜찮다. 내년은 28이 되면 조금 예, 이제 그걸 이렇게 좀 벗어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는 형이에요. 그래도 사람은요, 사주팔자대로 100% 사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걸 알고 또 행동하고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또 머리를 쌓아야죠. 그러다 보면 누구든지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사주는 좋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요. 일단은 세니까 정치인은 좀 세야 돼요. 깡이 세야 돼요. 그래야지 힘없거든요. 그리고 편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잘할 수가 있겠다. 일단 열심히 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시청해 주신 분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